기다려. 내 손을 잡아 원을 그려. 이만큼 나도 가진 거잖아. 내 운명은 네 곁에, 내 꿈이 네 곁에. 산다는 거, 견디는 거, 함께라면 조금 더 행복해져. 끝없이 연결돼 다시 Can't live without you.
여러분, 지금 살짝 큰일 to the 큰일이었는데 이거 어떡해요? <laughs> 그러게 하루야 내가 분철 좀 그만 연락을 했지. 이거 어떻게 다 까요?
여러분, 여러분 혹시 제가 보이시나요? 제 손밖에 안 보이시죠? 저도 그래요. <laughs> 지금 아까 보셨던 거와 같이 택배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왔어요. 아니 진짜, 아니 이렇게 한 번에 오게 있어? 나 그럼 진짜 택배 몇 개를 보내야 돼 진짜. 다 팩트체크 미공포가 아니고, 얘는 팩트체크 미공포가 아니라 그 드림 아이에스티제이 엠디가 지금 왔어요. 제가 그 포카를 위해서 얼마나 달려왔는데, 어쨌든 첫 번째 거를 뜯으면 이렇게 생겼고, 제가 재민이 아크릴을 샀습니다.
원래 엠디를 잘 안 사는데 여기 있는 트리카 이 정도밖에 안 사는데 여기 안에 있는 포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럼 사야지 어떡하겠어.
재민입니다. <laughs> 아, 바보 같아. 야, 너 바보 같잖아. 여기 끼고, 어, 귀여워. 귀여워. 짠. 재민 아크릴 키링입니다. 아, 귀여워. 아, 너무 귀엽잖아. 아, 했지 이거. 그리고 진짜 기대하고 기대하던 포카. <gasps> 너무 예쁘잖아. 하자 있는지 확인 좀 해줄게요. 없어, 없어. 하자 말끔해. 너무 예뻐. 이거 너무 예쁘잖아. 아, 이거, 이거 안 산 사람들, 안 산 잼프들 후회하겠구만. 일단 첫 번째 깡은 이겁니다. 아, 너무 귀엽잖아. 아, 마음에 들어. 잘 샀다. 기다린 보람이 있네. 아, 일단은 제가 럭드가 있고 미공포가 있는데 얘가 슴스 미공포거든요. 제가 슴스 미공포를 분철을 두 개를 열었어요. 그, <laughs> 두 개를 열었는데 왜 두 개 열었는지 나도 모르겠어.
너무 많아!
와, 진짜 무거워. 으. 아, 아, 진짜 미치겠다. 미쳤다. 짠. 보이시죠? 다 깝시다.
후딱후딱 까는 게 오늘 영상의 포인트. 얘 앨범을 몇 장을 샀길래 후딱후딱 까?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. <laughs> 마크, 테일이, 테일이, 자니. 어? 꾀견인데? 뭐, 테일이, 테일이. 아 근데 저번부터 테일이 나 근데 진짜 많이 한다. 테일이. <laughs> 어떡해. 나 테일잡인가봐. 테일이, 유타, 유타, 테일이, 테일이, 정우. 야 너무 재밌다 이거. <laughs> 어떡해. 너무 재밌잖아. 뭔가 짜릿한데? 다른 거? 자니, 아 태용이. 이렇게 한 세트 바꿨고. 일로와. 다음 너 차례야. 아유 진짜 이거 어떡해. 자니, 아이, 아 이제 알겠다. 반환점이었네. 그게 반환점이었어. 자니, 태용. 이제 자니 태용이 자니 태용이 자니 태용이 쭉 나온다. 내가 진짜 예언해볼까? 자니 태용이 자니 태용이 자니 태용이 나온다. 봐봐. 자니, 어? 아닌데? 도영이다. <gasps> 우메 억수로 예쁘네. 아, 나 희순수. 태용이. 어, 이거 좀 위험한데? 태용인데? 태용이. 태용 세트! 아, 기분 좋아. 태용 세트잖아? 아, 근데 나 태용이 없으면 처음 봐요. 근데 걔 까리하게 생겼네. 어, 나왔다. <gasps> 예뻐! 도영이 진짜 예쁘다. 근데 저 의상이 도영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마크. 마크. 아, 이제 힘들어, 힘들다. <laughs> 이걸, 이걸 오늘 몇 번 반복해. 아, 태용이다. 태용이, 재현이, 도영이, 도영이, 도영 세트. 중복이 싫어! 너무 좋은데. 정우, 뭐냐? 재현이, 뭔가? 마지막. 해찬이 나와줄 거지? 아니네. 자니. <laughs> 해찬이 나와줄 거야. 태용이. <laughs> 끝! 미치네요. 자포켓 갖고 있는 사람은 그 같은 착장을 입은 거를 네 개를 꼭 모아야 돼요. 뭔가 그래야지 직성이 풀려. 그래서 저는 꼭 네 개씩 삽니다. 자니, 유타, 어? 아, 거꾸로 돼 있나? 어, 아닌데? 일단은 유타, 정우, 재, 재현이, 마크, 도영이, 아, 다음 해찬이다. 아, 어떡해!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꼬질 강아지가 돼 있어? <laughs> 야, 너 왜 이렇게 꼬질 강아지야? 미쳤나봐. 두 번째 세트도. 그래도 두 개가 나가니까 가, 책상이 좀 넓어지고 가벼워졌어. <laughs> 이거는 에버라인 미공포입니다. 에버라인 미공포도 그 한복 착자 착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이샤.
이것도 난 이제 주... 음, 살짝 아 준비됐어. 까보자고. 아까 전에 형아즈 라인이 되게 중복이 많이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동생 애들, 애기들 라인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자, 본격적인 깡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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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 있을 것 같아. 아니요. 자니. 자니랑 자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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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현이. 태, 태일인가? 태일이. 이해찬 진짜 안 나온다, 나한테. 도영이랑 태용이. 어, 정우다. 이렇게 날 맞이해주다니. 도영이. 해찬이다. <laughs> 나와줬다. 애기. 해찬이. 마크? 마 잔이랑 정우. 이렇게 됐고, 다음은 미공포. 아 귀여워. 잔이. 아 귀여워. <laughs> 태용이. 야, 유타 진짜 예쁘다. 유타. 아 귀여워. 야 귀엽잖아. 어떡해, 너무 귀엽잖아. 아, 한복착이 아니었구나. 나 한복착인 줄 알았어. 살짝. 한복착이 아니었네. 다 잘 왔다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일단은 넣어줄게요.
이렇게 나를 힘들게 할 줄이야. 생각도 못했어.
아 근데 아 근데 해찬이가 어떻게 한 장도 안 나오냐? 이해찬이 저를 그냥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이해찬 엽서도 한 장 나왔어. 이러면 이러면 안 되잖아. 얘는 캐타포 럭드입니다. <laughs> 소리가 좋구만. 아! 아! 이렇게 내 손톱이 하나 나가리 된다고? 아니야, 다시 붙였어. 이렇게 왔어요. 귀엽네. 그럼 우리 늘 하던 대로 앨범부터 까고 이어서 미, 미공포랑 럭드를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살짝 근데 엘포 드볼은 거의 안 하거든요. 그냥 진짜 내 최애만 하는 타입인데 이번에 엘, 일이칠 엘포 드볼 한번 해봐? <laughs> 아, 우리 그 얘기 한번 해볼까요? 콘서트 얘기? 다들 콘서트 언제 가실 거예요? 저는 언니들이 저한테 물을 때랑 친구들이 저한테 언제 갈 거냐 물을 때가 진짜 다르거든요. 일단은 친구나 동생들, 어? 하루야 너 콘서트 언제 갈 거야? 이렇게 물어봐요. 근데 언니들이 볼 때는 하루야 너 콘서트 언제 언제 갈 거야? 이렇게 물어봐. <laughs> 그 언니들은 이미 양일 이상을 뛸 거를 뛴다는 게 전제하에 나한테 물어본 거였어.
언니들은 돈이 많으니까. 난 지금 그지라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. 마크? 마크. 마크 세트? 자니? 얘도 자니. 사인을 봐서 알거든요. 자니. 이제 하도 보니까 사인을 전부 해버렸어. 다 까먹었었는데. 포카 어딨어? 어? 포카가 없는데? 아, 야, 이렇게 어딨어? 달라붙어 있었잖아. 아, 깜짝아. 해찬이. 어? 나는 처음 온 해찬이에요, 오늘. 오늘 첫 해찬. <laughs> 이번엔 마크인가? 마크, 유타. 이번엔 진짜 마크인가 보네. 얘도 달라붙어 있다. <laughs> 마크, 마크. 마크. <laughs> 재현이. 얘도 마크. 태일이. 근데 다 고루고루 잘 아닌가? <laughs> 마크, 아니, 자니. <laughs> 앨범은 또 끝! 그냥 마크 밭, 막밭. 응? 죄송합니다. 재현이 캣타포입니다. 자니 캣타포. 큐얼 의상이랑 큐얼이랑 비슷한가? 이거는 정, 어, 근데 저거 진짜 귀엽다. 저거 귀엽다. 마크는 한복이네요. 마크. 도양이도 한복이네. 근데 귀엽다. 야, 뽀동한 것 봐, 이거, 씨. 로아 언니 미치겠는데? 유타. 오이씨. 오야, 오야. 총 미쳤잖아. 이 각도, 각, 각도가 미치겠네. 아, 내가 진짜 제가 이 착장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 착장이 너무 좋아. 너무 예쁘잖아. 아, 짜증나. 예뻐서 짜증나. 아, 예뻐. <laughs> 아, 이제 마지막. 야! 아, 꼈어. 꼈어. 마지막. 마지막입니다. 얘는, 얘는 에버라인 럭드이고요. 에버라인 럭드는 그거 아시죠? 교, 그, 그 착장이에요. 양복 착, 미공포가 여기 있거든요. 얘부터 구출을 해주겠어. 아, 오늘 옷 살짝 발레코어처럼 여리여리함의 대명사로 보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손톱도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붙였는데 거의 그냥 <laughs> 할, 할 필요가 없었네 그냥. 뚜루루루루뚜 뚜루루루. 오, 재현이 없어. 오늘 처음 보는 거 아니에요? 재현이 없어. 태일이 예뻐. 도영이. 도영 도영 도영이 로아니 생각해. 재현이.
태용이. 어? 왜 이렇게 그게 안 나오네? 중복이 이제 잘 안 뜨네? 태용이. 재현인데? 응! 대박! 사 연속 네 개 깠는데 처음으로 중복이 안 나오다. 태용이? 야, 어, 대박. 진짜 안 나와. 유타야. 진짜 안 나오는데. 이해찬 진짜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저번에 많이 나왔다고 이번에 한번 어, 나왔네. 해찬이에요. 너무 예쁘다, 이해찬. 해찬이, 해찬이, 해찬이! 얘는 아 이거 이 사인 알았는데 까먹었다. 도영이 사인. 도영이 사인 이렇게. 도영이 사인 기억해. 기억하라고. 김도영. 얘는 태용이. 마지, 마지막은 태용이 세트. 럭드 이 번이 양복이에요. 양복. 양복 어떻게 떨려. 아니 김도영 진짜 너무 예쁘다. 미친 거 아니야? 와 너무 예쁘다. 이 어, 잠깐만 이거 어떻게. 야 씨, 조명 정신 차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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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명 조명. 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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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좋아 좋아. 이 아 이렇게 써야 됐네 조명. 오 야 진짜 미쳤다. 진짜 미쳤다. 아 미쳤다. 아 초점 초점 초점. 아 미쳤다. 이거 진짜 어떡해? 이거 어떡해? 아, 아 너무 예뻐. 야 이거 잠깐만. 이거 좀 돌았는데? 우와 아니 이거 위험해. <laughs> 아니 아니 이건 좀 위험해. 위, 위험 위, 위, 위험. 아니, 지금 처음 다시 보고 있죠? <laughs> 아 근데 너무 예쁘잖아. 야 너네는 하자 있어도 그냥 내가 품고. 아야 너무 예쁘다. 야! 아 이게 아, 아. 와 이태용 진짜 너무 예쁘다. 부자가 된 기분이군. <laughs> 일일칠 강 미쳤네. <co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와 미쳤다. 이거 다 정우 빼고 다 두 장씩이야. 미쳤다. 그쵸? 되게 미쳤다. 아, 박수르.
네, 다섯 개를 분철 연 거를 조금 포장을 먼저 해보려고 해요. 마크분 거 먼저 포장해볼게요. 마크님 거를 일단 익사이빗 한 장 넣어드렸고, 근데 마크님이 익사이빗 자니 거를 하나 더 사다리타를 뽑히셔서 자니도 넣어줄게요. 이거는 큐얼인데 예쁘게 포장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 좀 부시시한 거 넣어봤어요. <laughs> 그리고 수민이, 마크, 넣어주고, 그리고 이거는 덤이랑 큐알 구성품인데 덤을 조금 제가 분철을 열두 개 열었는데 그 중에서 이분들이 네 개씩 타주셔서 조금 많이 타주셨잖아요. 그래서 덤도 조금 챙겨드렸어요. 포카들인데, 포카들인데 마크님 거가 여기 두 장 더 있고 한 장 더 넣을 거거든요. 그래서 얘를 이제 여기 이 시, 이거 이름이 뭐지? 탑로더에 또 넣어줘야 돼요. 아, <laughs> 어, 내, 나만의 꿀팁에, 어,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면서 뜨면 더 잘 뜯어지거든요. 이것도, 아, 이 사이비 이렇게 넣어서 아까 넣었던 데다가 같이 넣어드린 다음에 해주시고, thank you 스티커. 음, 뽁뽁이를 한번 감싸서 마크님께 어, 분철 받으신 분들께 쓴 편지랑 일종의 젤리? <laughs> 젤리 같은 거를 넣어서 문을 닫겠습니다. 이거 저번에 얘는 저번에 만든 거 있잖아요. 저희 막 칼 이렇게 긁고 슈슈슉 해서 그거를 넣었어요. 귀엽죠? 근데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해줬습니다.
여러분, 분철 때문에 이러고 택배 보내러 가는 거 보이세요? 이거 어떡해! 아 진짜 겁나 무거워. 아.
근데 엄마 하늘보리를 못 찾겠다.